안녕하세요. All About Anything, 세상의 모든 것 Triple A 채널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시청, 구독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일반적으로 야생토끼 새끼들은 2주에서 3주가 지나면 모유를 중단하고 알파파 잎이나 그 다음에 건초, 당근, 그리고 사료들을 이제 먹을 수 있습니다. 저희 집 토끼들도 이제 보시는 것처럼 마른 잎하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보실 수 있는 클로바 잎 등을 먹기 시작했습니다. 아가 토끼들, 야생 아가 토끼들은 일반적으로 집에서 기르시는 일반 애완 토끼하고 거의 흡사한 것 같습니다. 뭐 문다거나 이런 것도 없고 집에서 키워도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이 아가 토끼들이 야생이라서 그런가 잔디도 먹고 세지도 먹고 그 다음에 줄기도 먹고 잎도 먹고 다양한 과일, 바나나, 사과를 아주 잘 먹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껍질 같은 거, 나무의 껍질 같은 것도 스스로 잘 먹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먹는 것에 관해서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처음 저희 집에 들어와서는 살짝 겁도 나고 그 다음에 굶주린 상태에서 활발하지 않다가 지금은 굉장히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야생 토끼는 여름 기간 동안에는 전반적으로 잡초나 잔디, 그 다음에 일년초 산을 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 건초도 있으면 가능하면 먹고 종종 정원에 있는 야채나 채소를 먹어서 농부들하고도 살짝 문제를 일으키기도 한다고 합니다. 긴 겨울 기간 동안에는 다이어트 기간으로 들어가서 잡곡이나 그 다음에 나무가지, 그 다음에 나무의 그 속껍질 있죠? 그런 것도 뜯어서 먹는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요 앙증맞은 새끼 야생 토끼들이 3개월에서 4개월만 지나면 다 성숙해서 이제 새로운 아가들을 생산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저희 집 앞에 뜰에 있는 네잎 클로바나 클로바 종류를 뜯어서 제가 섭취를 시켜보니까 아주 잘 먹는 것 같습니다. 크게 뭐 풀 먹고 난 뒤에 설사를 한다거나 일반적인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아주 두 녀석이 잘 먹고 있으니까 키우는 저로서는.